안녕하세요. 오토바이 미친 남자 오미남 정근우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바이크는 두카티에서 만든 오프로드 바이크 데저트X 모델 준비해봤습니다. 현재 보시는 이 차량은 2023년식의 주행거리는 9,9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지금부터 데저트X 상태 및 튜닝 내역 확인하러 갈게요. 저희 오토바이에 미친 남자는 스쿠터부터 대형 바이크 그리고 전기 스쿠터까지 모든 장르의 바이크를 취급하는 전국 최대 규모의 바이크 백화점입니다. 모든 차량은 판매 전 철저한 점검과 정비, 완벽한 상품화 과정을 거친 후 출고되며 판매가 끝이 아닌 확실한 AS 사후 관리까지 책임집니다. 믿음과 신뢰로 보답하는 곳, 정직한 바이크샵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바이크 외관 상태 및 튜닝 내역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전면부 먼저 체크할게요. 전면부 스크린 상태 너무 좋습니다. 큰 돌방튀김, 스톤 칩 흔적은 보이지가 않습니다. 핸들 mudguard, 전방 블랙박스 장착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엔진 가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. 프론트 포크 상태 좋습니다. 까짐, 스톤 칩 흔적 보이지 않습니다. 훌륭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네요. 다음으로 우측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조절식 레바 장착되어 있고 사이드 미러 핸들 끝에 잭궁의 흔적은 보이지가 않습니다. 자, 그 아래쪽으로 지금 엔진 가드랑 사이드 카울 쪽에도 큰 상처는 보이지가 않네요. 현재 보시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공도주행만 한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급 상태의 차량만큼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언더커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미끄럼 방지 발판 스텝까지 튜닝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머플러 쪽 마찬가지로 큰 상처나 데미지는 보이지가 않습니다. 훌륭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네요. 다음으로 좌측 외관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사이드미러 핸들 끝에 큰 찍힘이나 까짐은 보이지가 않습니다. 아래쪽에 엔진 가드와 사이드 카울 쪽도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, 엔진룸 역시 신차급 상태라고 할 만큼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뒤쪽 역시 큰 상처나 스크래치는 보이지가 않습니다. 후면부 한번 체크해 볼게요. 후면부 역시 녹 하나 없이 진짜 신차급 상태의 아주 훌륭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연료 탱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바이크를 주행하면서 가장 눈에 많이 띄는 부분이죠. 이 부분에 상처가 있으면 상당히 거슬리는데 현재 보시는 이 차량 아주 훌륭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신차급 상태의 깔끔한 차량을 찾으신다면 현재 보시는 이 차량 한 번쯤은 고려해보고 생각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핸들 쪽 튜닝 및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조절식 레바 장착된 모습 확인할 수 있고 핸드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. 핸들바 상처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냥 새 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진짜 상처 하나 없고 가죽, 해짐, 까짐 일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다음으로 주행거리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주행거리 9,979km 주행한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모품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앞 타이어 현재 90% 남아 있습니다. 뒷 타이어 역시 동일하게 90% 남아 있네요. 자, 지금부터 시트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으차. 자, 현재 제 키가 168인데 168인 제가 앉았을 때 지금 와, 이거 좀 시트가 높아요. 저처럼 키가 작으신 분들이 타기에는 조금 버거운 바이크는 맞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바이크 자체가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그렇게 무거워서 컨트롤 하기는 힘들지는 않습니다. 저처럼 오토바이를 잘 타시는 분이라면은 충분히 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초보자분들이 도전하기는 힘든 바이크는 확실합니다. 키는 웬만하면은 170 이상 되시는 분들이 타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지금까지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다, 두카티에서 만든 데저트X 모델 둘러봤습니다. 현재 보시는 이 차량 2023년식의 주행거리는 9,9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바이크고요. 오프로드 주행 이력 전혀 없습니다. all road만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상처 하나 찾을 수 없을 만큼 상당히 훌륭한 상태를 보여주는데요. 지금 이 차량 저희 최종 판매 금액은 1,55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기타 궁금한 점이나 문의하실 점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바이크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